세상에서 가장 쉽게 영어를 가르쳐드립니다. 저는 Segayoung 선생님 에이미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걸 할 거냐면요. 제목에서 나오듯이 good or well 이렇게 돼 있죠. 지난 시간에, 지난 강의에서 제가 형용사랑 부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그거에 약간 연장선상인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good이랑 well이랑 이제 둘 다 좋다라는 의미를 가진 건 맞는데 품사 자체가 얘네들은 좀 달라요. 그래서 쓰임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떤 good 같은 경우는 어떻게 문장에서 쓰이는지, well은 어떻게 다른지 그거를 오늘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지난번에 했던 거지만 한번 다시 볼게요. 형용사가 뭔지 뭐였어요? 형용사란 어떤 사람이 될 수 있고 물건이 될 수 있는데 그거의 성질을 나타내는 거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예를 보여드린 게 뭐 싼 것, 물건이, 사람이 굉장히 신중하고 주의 깊은 거, careful, cheap 이렇게 두 개를 보여드렸었죠. 얘네들 위치는 어디였었냐면 명사의 바로 앞에서 쓰여서 싼 차, 싼 옷 이렇게 해서 cheap car, cheap clothes 이렇게 하든지 careful 마찬가지죠. careful decision, 아주 신중한 결정, careful driver, 굉장히 조심스럽게 운전하는 운전자. 또는 문장 안에서 비동사를 쓰고 그 뒤에 쓰면은 그 사람의 성질을 나타내는 문장이 된다 그랬어요. He is careful 처럼 그 사람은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야. 부사는 근데 어떻게 달랐냐면은 비동사랑 짝이 아니라 액션 동사와 짝이었어요. 액션을 나타내는 동사랑 짝이었어요. 또는 성질을 강조해서 매우 이런 뜻을 지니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slow면은 이제 느린인데 거기다 ly를 붙이면은 제가 부사가 된다고 지난 강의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slowly 하면 느리게 해요. 그래서 느리게 뭐 걷는다. slowly walk, slowly speak, 느리게 말한다. 요때 그 slowly는 walk 뒤에 가거나 speak 뒤에 가도 된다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very 같은 성질 앞에 이제 붙여서 very 같이 매우라는 뜻을 나타내기도 한다고 했어요. very soft, very cheap. 자, 이게 지난번에 간단하게 보여드렸던 형용사와 부사의 성질이었는데 오늘 그걸 왜 하느냐면 good하고 well이 좀 다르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그냥 알고 있기론 좋은 건데 이건데 약간 다른 게 품사가 달라요, 얘네들이. 예를 들어서 good 같은 경우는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형용사다. 좋은인데 형용사라고 해놨어요. 그럼 형용사 같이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명사의 앞에 쓰던지 아니면 아까처럼 비동사가 나올 때 비동사 뒤에 쓰던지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를 해보면 너 영어 실력 좋더라. 또는 이제 처음에 외국 나갔을 때 제가 영어 실력이 많이 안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니까 요걸 한번 해볼게요. 영어 실력이라고 해서 또 막 네이버 사전에서 실력이 영어로 뭔지 이렇게 쳐볼 필요는 전혀 없고요. 영어 실력이 그냥 English예요. English. English가 좋다 나쁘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실력이라는 말이 영어로 그대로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어가 좋아요, 훌륭해요, 아니면 bad, 나빠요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너의 영어 실력이죠. 너 영어 실력 좋더라 이렇게 말하지만 예쁘게 이제 풀어보면 너의 영어 실력이 좋은 거니까 your English가 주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만 써놓을게요. 그다음에 좋은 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좋은 거. 그런데 good도 있고 well도 있지만 좋은 거는 여기서는 자, 좋더라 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액션이 아니고 성질이잖아요. 성질일 때는 뭐가 들어가야 돼? 동사 자리에? 무조건 비동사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비동사랑 짝인 건 뭐예요? good이에요? well이에요? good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해보면 Your English is good. 비동사 뒤에 나왔으니까 well 안 쓰고 good 썼어요. Your English is good. 자, 그리고 그 영화 되게 괜찮더라. 응? 할 때 마찬가지로 movie, the movie가 is goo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성질을 나타낼 때 좋더라, 괜찮더라 할 때는 이제 비동사를 쓰시고 뒤에 good을 써주시면 되는 거죠. 얘가 형용사라서요. 자, 그런데 이제 well을 보잔 말이죠. Well은 형용사가 아니라 부사입니다. 그리고 좋긴 좋은 건데 잘이라는 말로 우리나라 말로 표기했을 때 번역했을 때 잘이라는 말로 많이 쓰여요. 그러면은 잘은 우리나라 말로 글짓게 보면 잘 말한다, 잘 먹는다, 잘 잔다. 뭐랑 짝이 잘 맞아요? 액션이랑 짝이 잘 맞잖아요. 자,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액션 동사랑 짝이 잘 맞기 때문에 액션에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얘가 부사이긴 하지만 우리 ly 붙어있는 부사 같은 경우는 어디다 썼냐면 동사 앞에도 쓰고 아니면 문장 맨 뒤로 빼도 되고 그랬지만 요 well 같은 경우는 동작 바로 앞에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문장 뒤로 이제 몰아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 해볼게요. 아까는 영어 실력이 좋더라. 그래서 Your English is good 이렇게 했는데 너 영어 되게 잘하더라. 잘 말하더라. 잘하더라는 말을 잘한다는 거잖아요. 잘하더라. 이걸 할 거예요. 그럼 말하는 건 영어로 뭐예요? 외국어 말할 때는 이제 보통 speak를 쓰거든요. speak를 쓸 건데 이거 동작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일이 아니라 너 영어 좋은 말하더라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good이 아니라 잘 말하더라니까 잘 well, 잘이 well이었죠. Well을 써야 되는 거죠. 어디에? 문장 뒤에. 그러면은 너가 주어고요. You. 이게 1번. 동작 speak고요. 잘, 잘이 아니군요. 영어를 말하는 거니까 이게 3번. 잘이 이제 맨 끝에 가는 거죠. 해보면 you speak English well. You speak English well. 하면은 너 영어 정말 잘 말하더라, 잘하더라 이거고요. 두 번째, 너 그 영화 되게 잘 만들었더라. 이걸 할 거예요. 아까 영화가 좋더라, 괜찮더라 할 때는 The movie is good 이거였잖아요. 그런데 잘 만든 거예요, 이번에는. 잘 만든 거. 그래서 만들다라는 동작이랑 또 같이 갑니다. 그러면 좋은 만들더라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잘 만들더라 말하죠. 잘이 뭐였어요? Well, well이었어요. 그럼 만든 거는 이제 make인데 만들었더라니까 made를 과거로 쓸 거예요, 이따가. 그 다음에 well은 어디 가요?
Well은 made의 뒤로 간다 그랬어요. 맨 뒤에. 자, 그러면 1번 너 만들었다. 2번 뭘 만들어요? 영화를. 3번 자리 맨 꽁지에. 4번 이런 식으로 나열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You made the movie well. You made the movie well. 너 그 영화 되게 잘 만들었더라. 여기서 the는 우리나라 말로 그냥 그예요. 그래서 그 할 거면 the 쓰시면 돼요. 자, 그 차이가 있어요. 근데 well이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잘이란 뜻이 되고 잘 먹더라, 잘 말하더라 이런 식으로 액션 동사가 있어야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너 잘 먹더라. You eat well. You sleep well. 잘 자더라. You made the coffee well. 뭐 커피 정말 잘 만들었더라. 뭐 이렇게 쓸 수 있는데 well이 가끔 어쩌다 형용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형용사 될 때는요, 뜻이 딱 한 개예요. 잘이 아니라요. 그때는 건강한 거예요. 건강한 거. 별 탈 없이 잘 있는 그런 건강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부모님 잘 계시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부모님 잘 계세요. 건강하게 별 탈 없이. 그럴 때는 이제 well을 쓰는 거죠. 그래서 my parents are well. 건강하게 별 탈 없이 잘 있는다고 이렇게 할 때 그럴 때 well을 형용사로 쓰면 건강하고 별 탈 없이 잘 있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헷갈리게 하는 문제 두 가지를 풀어볼 건데요. 뭐가 들어갈지, good이 들어갈지 well이 들어갈지 한번 보세요. Amy played 한 다음에 good일까요? well일까요? 두 개를 놔두고 in the concert. 뜻을 보면 뭘 것 같아요? 에이미가 콘서트에서 진짜 연주를 기가 막히게 잘했더라 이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동작이잖아요. 연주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동작이 나왔어요. 뭐랑 잘 어울리겠어요? 잘 연주하더라. 잘이 들어가야 되니까 well이 답이 되는 거겠죠. 그죠? 두 번째 보세요. 네 김치찌개 진짜 맛있더라. 진짜 괜찮더라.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액션 동사가 있나요? 없고 성질을 설명하는 비동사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뭘 써야 돼요? 김치찌개가 잘 이더라? 이렇게 안 하죠. 좋더라, 맛있더라, 훌륭하더라. good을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 약간 예외적인 거 하나를 좀 설명해드리면, 미드 같은 거 많이 보시는 분이나 아니면 회화 같은 거 많이 해보셨던 분들, 외국 사람이랑. 그러면은 good을 부사같이 쓰는 경우가 있던데 하는 분이, 경험하신 분이 있을 거예요. 얘는 회화에서 되게 구어체에서 그렇게 많이 쓰는데 원래 잘일 때 well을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we 같은 경우 에이미는 콘서트에서 기타 연주 또는 연주를 잘하더라 할 때 원래 well을 써야 되잖아요. 근데 회화에서만, 비공식적인, 비격식적인 회화에서는 good을 쓰기도 해요. 아주 잘 써요. 매우 많이 써요, 이렇게. 그런데 격식 있는 것이나 영어를 써야 되거나 아니면은 뭔가 뭐 writing을 격식 있게 써야 될 때는 이렇게 안 쓰고 회화에서, 구어에서만 그렇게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회화에서는 뭐 you speak English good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well이 아니라 good을 쓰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단지 회화에서 비격식적인 상태에서만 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총정리 영상 간단히 보시고요. good이랑 well 차이 한번 잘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